부모를 직접 부양하겠다는 청소년들이 10년 전에 비해 절반으로 줄었습니다. 반면에 부모 부양을 자녀의 책임이 아닌 사회의 책임으로 인식하는 청소년들이 크게 늘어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통계청이 발표한 2013년 청소년 통계에 따르면 부모 부양에 대해 가족이 돌보아야 한다고 생각하는 청소년은 지난 2002년 67.1%에서 2012년 35.6%로 급감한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10년 전에는 10명 중 6명 이상이 부모를 모시겠다고 생각했지만 현재는 10명 중 3명 이상만 부모 부양을 책임지겠다고 생각해 10년 전에 비해 절반으로 줄었습니다. 반면에 부모 부양에 대해 가족과 정부, 사회가 함께 돌보아야 한다고 생각하는 청소년이 크게 늘었습니다. 통계를 보면 2002년 20.5%에서 2012년 50.5%로 크게 늘어 10년 전에 비해 2배 이상 증가했습니다. 아울러 청소년이 고민하는 문제로는 공부와 직업이 가장 많이 꼽혔습니다. 특히 10년 전에 비해 직업에 대한 고민이 커졌는데 이는 청년 취업이 어려운 현실 속에서 청소년들의 직업에 대한 고민이 반영된 것으로 보입니다. 결혼에 대한 청소년들의 인식도 달라졌습니다. 결혼을 해야 한다고 생각하는 청소년들은 2002년 61.2%에서 2012년 54.9%로 6.5%포인트 감소했습니다. 전체적으로 결혼을 해도 좋고 하지 않아도 좋다는 인식이 증가 추세를 보였습니다. 또 지난 1년 동안 한 번이라도 자살을 생각해본 청소년은 11.2%로 자살하고 싶었던 주된 이유로는 성적 및 진학 문제가 가장 많았습니다. 청소년의 사망 원인 역시 고의적 자해, 자살이 가장 많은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NewsTomato 박진아입니다.